자, 여기는 이렇게 파고서 돌계단을 놓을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돌은 어떤 돌을 갖다 놓냐면은 이런 돌입니다. 이런 돌, 밟고 다니기 좋은 돌. 그래서 일반 뭐 발파석 같은 게 아니고 아주 제대로 생긴 돌입니다. 그래서 이걸 갖다가 깔아 가지고서 저 현관에서부터 저 끝까지 이걸 깔아 가지고 밟고 다닐 것입니다. 바싹 갖다 붙여. 바싹, 바싹 갖다 붙여.
어디?
이쪽으로. 이쪽으로 바싹 갖다 붙여. 됐어.
지금 맞잖아, 이 정도.
요거나 맞추면 돼.
아니, 내가 데리고 하면 돼.
조금만 밀어. 요거하고 맞춰, 여기서. 아이.
네?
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이거 한번 때릴까?
응? 한번 때려, 때리는 게 나와봐봐. 됐어. 됐어, 됐어.
또 알아서 세우지, 여기다가.
<laughs> 싹 좋잖아. 근데 높잖아, 이거?
아니, 안 높은 거 아니지.
아, 때리면 될까?
아니, 좀 내리는 거 아니야. 가만있어 봐.
다 내렸잖아.
아니요,
얘도 이쪽에 좀 고여야 되겠다. 이쪽에서 살짝 들어봐. 와봐.
막, 막 때려, 막.
됐어. 됐어, 됐어. 어차피 여기 때려야 돼.
됐잖아?
됐어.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
좀 두꺼운 걸 써먹자고. 왜냐하면 이게 얕아.
아니, 여기만 보이면 돼요.
그러니까 여기만. 아니, 여기 두꺼운 거 써먹고 저쪽으로 가서 좀 얇은 거 써먹고.
여기다 놓자고. 봐봐.
나봐! 오케이. 눌러. 살살. 쾅. 됐어.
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 그만이야! 다 부서진다, 이씨.
됐어. 요거. 아, 요거 좀 돌려야 되는 것 같은데.
그래야, 눌러. 됐어. 요거 좋다. 더 와야 될 것 같은데. 어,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해봐. 됐지? 됐어. 한 번 누르면 돼. 오케이. 과당. 됐어. 됐어, 됐어. 이거 좀 한번 까줘. 아니, 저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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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흙이냐고, 니기를. 뒤집어봐. 어, 거기가 낫지. 됐어.
자, 됐어.
오케이. 한번 꽝 하면 돼. 됐어. 뒤쪽으로, 뒤쪽으로, 뒤쪽으로.
됐어, 됐어. 이렇게. 됐어.
됐어, 오케이.
그도 안 먹었어, 그렇게.
그래, 오케이. 역시 돌쟁이라 다르구만. 좀 들어봐봐.
좀 들어봐, 이거.
들어봐. 이쪽에 좀 한 점,
아, 거의 내가 채울게. 채우기 좋으니까.
내려! 잠깐만 들어봐봐. 한 번 더!
야, 됐어, 됐어.
됐어. 저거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다.
저기 안 나, 저기 이거.
그건 너무, 너무 두꺼워, 너무 두꺼워. 두꺼운 거 저쪽으로 가자고. 요거 해가지고, 아, 괜찮아.
이거 반듯한데, 이거.
딱 좋아. 자자자자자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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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너!
얕다, 얕다. 알지? 얕아. 야, 또 깔아.
얕어?
깔아, 깔아.
그래, 됐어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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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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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높아. 그래서 가운데 거 좀 빼고, 가운데 거, 오케이, 오케이. 개 빼야 돼.
흙이야, 흙.
아, 흙이라도 공구면 지랄이야. 자, 좋다. 자, 좋았어. 과당. 과당. 뭐 이렇게 높아? 한 방 더! 젖먹던 힘까지!
꽉꽉 채워, 꽉꽉. 자, 됐어. 그 상태에서 한번 눌러야 돼. 눌러야 돼. 자, 그거 빼야 되겠네, 참.
아, 이걸 빼는 걸로 찍어.
자, 쿠사리가 안 빠집니다. 그래서 장구에다 걸어가지고 쫙 잡아 빼는 거예요. 오케이. 네. 자, 돌이 조금 튀어나왔으니까 바가지로다가 한번 내 지르는 겁니다.
나한테 지그시 눌러줘야지. 조금 더 이렇게 가리다.
뭐 지그시도 누르고 콱 누르기도 하고 아주 그냥 작살을 내도록 그냥 내 질리기도 합니다. 누가 그러냐 하면 우리 홍 사장님. 그래서 이런 돌 계단이 만들어집니다. 여기다가 이제 그 흙을 갖다 집어넣고 잔디를 심으면은 아주 훌륭하겠죠. 훌륭한 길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판석이 아주 귀한 판석이에요. 이런 판석이 잘 안 나오는데 이게 어렵게 구했어요. 구해가지고 25톤 차로다가 한 두어 차 구해가지고서 이걸 지금 바닥에다가 깔고 앉아 있습니다. 깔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그 평면을 맞추고 이걸 맞추다 보니까 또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꽤나 오래 걸립니다. 생각보다.
많이 떨어졌어? 조금만 저쪽으로 가면 좋겠는데. 됐어. 오. 오케이, 됐어. 됐어요. 됐어. 너무 넘어갔다. 오케이, 그 정도.
아이고, 이 여기는
됐어. 어. 오케이, 마지막 장 올라갔습니다. 예? 마지막 장 올라가서 보드로다가 돌로다가 디딤돌을 다 만들었어요. 그래서 돌은 다 놨고요.